안녕하세요. 여주 도깨비터 이야기 피경선입니다. 오늘은 원주시에 나왔는데요. 이쪽에 원룸 통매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매매는 6억이고요. 대지 289평에 건물이 197평입니다. 18개 호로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천연 기념물 은행나무가 있는 그 지역입니다. 인근으로 학교도 물론 있지만 산업단지, 농공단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여기는 공실이 거의 없는, 있어도 금방금방 나가는, 그런 원룸 건물이고요. 그리고 주차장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저쪽으로 주차장이 넓게 보이는데요. 이제 지금이 한참 단풍 시절이어가지고 저거 은행나무 보시라고 저렇게 주차장을 넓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주변에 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학교 있습니다. 도로는 4차선, 2차선으로 해서 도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막 IC까지 여기서 차량으로 한 7분 거리 정도 됩니다. 네, 직선거리로 4km 정도 되니까요. 한 7분 정도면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리로 보시면 됩니다. 본 매물은 이 단독주택이 보이는 필지가 있고요. 옆으로 또 주차장을 할 수 있는 대지로 다 변환해 놓으셔가지고 다른 거 할 거 없이 이렇게 주차장 부지로 쓸 수 있는, 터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은 시골 마을처럼 아주 한가하고요. 여기는 확실히 원주라서 뒤쪽에 이렇게 산이 보이는, 그런 뷰가 있는, 매물입니다. 이 건물 모양이 약간 계단식으로 이렇게 층층층층 되어 있는, 특징이 있는 물건이고요. 안에 보시면 원룸인데 다 요구조로 되어 있어요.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주방하고, 그리고 여기 방, 그리고 욕실로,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은 손을 조금 봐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 지하수 사용하고 계신데요. 네, 건축물 아래로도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시는 요 터를, 주차장으로 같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월 수익 600만원 정도, 그리고 관리비가 따로 있는데요. 관리비는 이제 주인분이 관리하시면서 들어가는 돈은 계절마다 상이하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설명 자세히 드릴게요.
그리고 건물 안쪽으로 보시면 3층 구조 되어 있고요. 1층은 필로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보일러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심야전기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 보일러실이고요. 여기 사용 승인이 1998년도지만 이분들이 인수하셔가지고 이 지붕이랑 이런 것들은 새로 하셨대요. 그래서 여기 외부보다는 이제 세입자가 나가시면 그 안에 조금씩 손 보셔서 임대 수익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월세가 조금 저렴하게 돼 있어서 나중에 이제 도배장판이나 조금 손 보시고 월세를 충분히 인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건물입니다. 복도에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 변화에 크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외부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여기 경계는 저 끝으로 가시면 차량 있는 쪽, 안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호실마다 채광이 좋고 그 원룸치고는 넓은 구조의 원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베란다가 있어서 조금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물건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편안하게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